기세. <laughs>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아, 이 정도 되겠는데. 고마워. 이 몇 가지 들어가는 거야?
이게 160 넣던데요, 지훈이 형은?
160? 안 써있나? 써있을 텐데.
그러네. 어우.
민호가 아로니아 갖다 놨어. 어르신.
아, 오늘 이 FMB 타이어로 여기 가까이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이 FMB 타이어로 한번 인터벌 해봤는데, 아니 FMB 타이어가 그 세계 5대 monument 시합 중에서도 가장 권위 있고 역사 깊은 파리 루베에서 선수들이 가장 선호하는 타이어잖아요. 가장 많이 끼는 타이어인데, 파리 루베가 그 cobblestone 레이스여서 굉장히 충격도 심하고 그런 펑크도 잘 나고 이래서 이게 굉장히 내구성이 검증된 거죠. 거기서 선수들 가장 선호한다는 게. 전 거기서 많이 끼는 타이어라서 되게 쿠션이 되게 좋아서 조금 승차감을 중점으로 둔 타이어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탔어요. 근데 막상 타보니까 확실히 그런 승차감 좋은 느낌이 들어. 이렇게 약간 쿠션이 있는 것처럼 좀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느낌이 있는데, 그게 그냥 들어갔다 나왔다 해서 그 힘을 깎아먹는 게 아니라 오히려 탄력 있게 들어갔다 팡팡팡 쳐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생각보다 그렇게 되게 말랑하지도 않고, 생각보다 말랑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단단한 느낌도 아니고, 되게 승차감 좋게 튕겨주면서 탄력 있게 나가는 느낌이 들어서 타는 내내 계속 시속을 계속 이렇게 올릴 수 있게 받쳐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타이어가.
그래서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타이어다. 네, 근데 이게 지금 아니 원래 트랙용이 나오는지 몰랐는데 나는 이게 지금 새로 나온 건지 원래 트랙용이 있는지는 자세히 모르겠어요. 그건 수입사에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로드 타이어도 한번 끼고 시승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트랙 타이어는 트랙용으로는 굉장히 좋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나는 내가 타봤을 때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 이제 타면서 이게 쿠션이 있는 느낌처럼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탕탕탕 튕겨주면서 탄력을 붙여주는 느낌이 들더라고. 약간 이 타이어가.
네, 맞아요. 약간 저 타이어가 라텍스 재질이라 그랬나? 하여튼 그래가지고 좀 말캉말캉한다 그래야 되나? 약간 그런 기분 드는데 느낌이 나도 타보니까 평지에서는 뭔가 저는 이제 약간 공중에서 떠서 탄다는 기분?
오, 약간. 그러니까 내가 느낌이랑 비슷한 거지. 공중에서 떠서 간다는 느낌이 약간 이렇게 cushioning이 있으니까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예, 예, 맞아요. 그 전에 제가 이제 이게 타이어 쓰기 전에 전 타이어랑 비교했을 때는 확연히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이게 느껴져요.
전에는 이제 컨티넨탈의 컴페티션 예.
예, C4C 얇은 거 썼는데 저거는 의외로 좀 두껍긴 하지만은 약간 주행할 때 느낌이 너무 이제 좀 공중에서 떠서 타다 보니까 부하가 기아 배수에 비해 부하가 좀 덜 걸리는 기분이 드니까 알겠더라고요. 좀 그렇죠.
오히려 더 가볍게 느껴지는 느낌.
확실히 좋은 건 좋은 거다.
예.
<laughs>
이게 이제 가격대가 관건인데 얼마로 나올지가.
아, 아직 저게 정식 수입하는 게 아니라서 아직 가격은 책정되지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대충 어림 잡아서 한 12, 13 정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예. 아, 그렇게 예상을.
예.
예.
그리고 저거는 다 전부 이제 제작 주문 들어가면은 다 핸드메이드로 직접 만드는 타이어다 보니까 커스텀 제작도 가능하고 대신에 이제 조금 이제 뭐 수량이 많게 이렇게 주문을 해주시면은 더 단가가 내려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 듭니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핸드메이드로. 예. 네, 이게 윅스인터내셔널에서 수입하는 거죠.
네네네, 맞습니다.
코리마랑 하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중에 로드용으로도 나온다니까 한번
그것도 한번 해보면 좋겠네요. 예, 예.
해보시고, 제가 지금 테스트하는 타이어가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지금은 아직 그 타이어를 지금 사용하지 않고 있어서 나중에 한번 사용하게 되면은 그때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